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벼락대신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오늘도 블라인드 점사 컨텐츠 준비해 보았고요.
네.
느껴지시는 기운이나 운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주 제공해 드릴게요.
네. <laughs> 이분은 조금 유쾌한 분이에요. 뭐로 가나 도로 가나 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동서남북 상관없이 일단 가면 돼. So cool? <laughs> 뭔가 고민 없이 직진하는 사람이라고 그러고, 추진력도 좋다고, 추진력, 결단력, 원큐에 크게 쏘는 사람, 이분은 절대 도박을 해서는 안 돼요. 다 날립니다. <laughs> 투자도 안 되고 아무것도 하지 말아요. 다 날려요. 그냥 자기가 좋다 그러면 다 좋은 거예요. 그 한 사람도 다 믿어버려요. 투자도 여기저기 나눠야 되는데 마음에 들어 다 넣어. <laughs> 망하기 좋은 사람이에요.
<laughs>
돈 가지고 뭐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제발 주변에서 뜯어말려야 됩니다. 하여튼 좋으면 좋다, 가자 가자, 내 거 다 퍼줘. 창고에 넣어놨던 것도 막 건네서 주고, 선물 주는 거 좋아하고, 베푸는 거 좋아하고, 돈 쓰는 거 좋아하고, 나누는 거 좋아하고, 하여튼 호탕하고 시원시원하고 앞뒤 없어. 뒤를 안 보는구나. 뒤끝이 없어. 일하기엔 너무 좋으신 분이네. 저거 할래? 응 좋아. 저거 어때? 응 좋아 하면 되지. 긍정적이야. 엄청 힘이 넘치고 웃으면서 긍정적인 사람이다. 하는 것만 아니야, 이 사람 다 잘 된 건 아니라 그래요. 실패를 해도 주눅들지 않아요. 오! 딴 거 하면 되지. 좋아. 딴 거 해. 이렇게 그냥 금방금방. 이게 이 카드가 별로면 잊어버려요. 싹 잊고 새로운 카드를 가지고 또 열심히 합니다. 매 순간. 잘 될 수밖에 없는 사람. 계속 승승장구를 할 사람. 하지만 너무 앞뒤 옆을 안 보고 막 달리다 보니까 놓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뭔가 계약을 할 때 다 안 읽고 사인을 해서 지나고 보니 그게 그렇게 됐던 거야? 손해보고 지나고 보니 아 그게 거기 그때까지만 하는 거였던 거야? 이번 달은 아닌 거야? 아 <laughs> 이렇게 되는, 너무 대책이 없어서 매니저가 한 3명은 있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무슨 매니저 무슨 매니저 무슨 매니저 이렇게 챙겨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감정의 기복이 좀 있대요. 항상 하이는 아니래요. 우울한 날은 한도 끝도 없이 우울하대요. 땅속에 들어갔어. 보이지도 않아. 지하 45층까지 내려가시는. 이 사람은 너무 감수성이 깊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 지금 굉장히 큰 구설에 휘말렸다 그래요.
너무너무 큰 이슈에 있네. 이분이 가만히 서 있고 주변으로 엄청 많아요, 카메라가. 엄청 많고 자기를 다 찍고 있는데 이분은 좀 까만 옷 입고 정적으로 서 있어야 돼. 한 말씀만 해주세요 이러고서 마이크를 들이미는 그런 게 보여요. 그래서 마이크를 잡고 있나?
네.
여자랑 구설이 있어요. 그게 또 그 구설에도 뭔가 팩트는 따로 있는데 나와지는 게 사실과 달리 왜곡되는 뉴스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진실이 따로 있고 조금 여기 속은 것 같아요. 앞뒤 안 보고 돌진만 하는 사람이어서 좀 속은 것 같고 이미 준비된 도마 위에 올라간 상태인 것 같고, 아, 그래서 주변에 사람이 많구나.
네.
변호사가 지금 잔뜩 붙은 것 같아요. 변호사가 엄청 많이 붙었어요. 오, 소름 돋아. 큰일 났네, 이 사람. 합의금도 있을 텐데 이 사람이 명예를 이용해서 누군가가 예를 들어 이분이 뭐 모델을 했다거나 광고를 해줬다거나 계약을 해놓은 게 있었는데 그걸 또 파기해야 되거나 이미지가 지금 망가져서 구설 때문에 이미지가 실추돼서 이분이 금전적으로 꽤 많은 손해를 봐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고 명예도 바닥으로 떨어진다 그러고, 아, 그래서 지금 바닥으로 들어갔다 했구나.
네.
너무 기분 좋고 항상 하이한 사람인데 지금 끝도 없이 바닥까지 들어가서 우울한 상태다 지금.
네.
너무 치욕스럽고 너무 고통스럽고 시간을 거스르고 싶다 그러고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있고, 내 속았어. 누가 대놓고 지금 만든 판이래요. 속았대. 검사가 필요해. 확인이 필요하다. 제대로 된 과학적 증거가 필요하다. 지금 단단히 뭔가 여자분에게 사기를 당한 걸로 보입니다. 사실관계가 명확하게 밝혀질 필요가 있고 증거를 확실하게 잡아야 돼요. 여기 변호사분들이 열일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네요. 의외로 문제 해결 방법은 쉽대요. 과학적으로 나올 수 있는 내용이어서. 쉬운데 그거를 이미 뭐 사실 확인은 다 된 상황이고 결과는 이미 야맘리 그들은 다 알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발표하느냐. 어쨌든 뭔가 그 사기꾼과 이분이 만나게 된 거에는 본인 잘못이 있잖아. 아예 본인 잘못이 없는 건 아니에요. 본인이 주의하지 않았던 건 잘못이 맞기 때문에 또 그걸 가지고 물어뜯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자기가 자기 발로 걸어 들어간 거라서 욕을 안 먹을 수 없는 상황이네요. 이 문제는 의외로 빨리 끝나요. 간단하게 끝낼 수 있어요. 사실 확인만 하고서 끝내면 돼요. 어디서부터 판이 깔렸던 건지 그거를 누군가가 터뜨려 주기만 하면 돼요. 아무도 안 터뜨리고 있어요. 사실 관계는 이미 이 바닥에서는 정리가 다 됐어요. 너무 간단합니다. 사기당했음. 끝이에요. 이 내용이 단데 그걸 누가 터뜨리느냐, 어떻게 터뜨리느냐, 언제, 어떻게, 이 사람 입으로 본인 입으로 하느냐, 누가 대신하느냐, 아니면 찌라시처럼 밖에서 나오느냐, 뭐 이런 것들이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다 돈이랑 엮여 있어서 복잡하다 그러면 이 사람 한 명과 관계된 뭔가 단체나 회사 이런 것들이 너무 얽히고 설킨 게 많아서 그래서 지금 머리가 아프다 그래요. 네, 이분 누구세요?
이분 어느 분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은 축구선수시고요. 손흥민 씨이세요.
그래서 좋다 좋다 하고 달려나갔고 모든 게 좋아서 직진했고 직진했는데 앞뒤 안 보고 주변 안 보고 그냥 마냥 좋아서 눈에 보이는 표면적으로 보이는 그 여자만을 보고서 좋다 좋다 했는데 사기당했구나. 다 짜여진 판이었구나. 아, 임신한 적도 없을 것 같은데?
그거의 진위 여부에 대해
모든 게 뻥인데? 모든 게 뻥이다. 모든 게 거짓말이다. 그냥 처음부터 다 작정하고 1부터 100까지 짜여진 플랜이었고 그래서 사기를 쳤고 그런데 돈을 더 받으려고 이미 받았는데 아, 공 하나 더 붙었길 원했던 것 같아요.
그거보다 네, 네, 네.
이게 괜히 돈을 줬어. 안 줬어도 됐는데. 그때 눈치챘어야 됐는데. 너무 순진하게 당한 걸로 보여요. 어쨌든 여자들이 꼬이는 거지. 가만히 있는데 여자가 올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도 하고 좀 근데 의심이 없으셔. 이게 친구 사이일 때도 이분은 그냥 좋다 좋다 다 좋다 좋다 하는 사람이고 여자를 만나도 너도 좋아 너도 좋아 너도 좋아 다 좋아 다 좋아. 그 문제야. 그건 좀 문제예요. 그거는 안 좋아. 이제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어쩔 수 없어. 이분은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시청자가 뭐라 하든 국민들이 뭐라고 하든 어쨌든 사실만 밝히면 돼요. 거짓말만 안 하면 돼. 괜히 꼬아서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저렇게 말할까? 이런 거 말고 그냥 본인 성격대로 아무것도 개의치 말고 사실만을 말하면 된다. 사실을 말하면 목소리에 떨림도 없을 것이요. 당당한 눈빛이 받쳐줄 것이요. 그 말을 했던 말을 또 할 때 말에 오차도 없을 것이요. 같은 말을 계속하면 사람들이 믿어줄 것이다. 그거 하나로 밀고 나가야 돼요. 여태까지 보여줬던 그 믿음을 주는 이미지 그거 하나로 계속 주장해야 돼. 물론 힘들 거지만 그렇게 하시고 자기 일을 하는 데에 누군가는 그 사건으로 인해 이 사람의 업무 역량을 안 좋게 평가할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는 또 그건 별개의 문제다. 그럴 수도 있지. 이해해주고 하지만 너는 너고 너는 너가 하던 거 하면 돼. 그대로 하면 된다고 말을 해서 이 사람을 계속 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구단주가 되겠죠. 하지만 문제는 이분이 손흥민 씨가 본인 스스로 마음의 문에 조금 옥새를 걸었달까? 자물쇠를 잠궈서 스스로 본인 역량을 다 펼치질 못해요. 주눅 들어요. 자신감이 없고 부끄러워. 모든 게 너무 부끄러워서 그래서 예전만한 성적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조금 계속 조금 다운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워낙에 가진 재주가 타고난 피지컬이 있어서 성과는 내지만 그걸 해나가는 게 좀 많이 부담스럽달까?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운동을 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모든 게 너무 싫은데? 그냥 손흥민 씨 운기 자체가 좋은 운은 아닌 것 같아요. 명예운도 실추되고 구설도 휘말리고 금전에도 손실이 있고 그냥 최악이야 올해가 이분은. 근데 이게 내년까지도 가거든요. 내년 중반까지도 가서 다시 일어나려면 조금 시간 걸린다. 한 1년 가까이 쉬어야 될 정도의 멘탈 상태라 그래요. 너무 쌓아올린 공이 너무 단단한 상태여서 그런 면에 있어서도 지금 좀 힘들어. 왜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지? 이런 것도 조금 힘들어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 하나 하는 그 정도의 생각까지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본업이 축구시잖아요. 그 흐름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운동을 쉬면 안 되잖아요. 단 하루라도 쉬면 안 되잖아요. 경기도 뛰어야 되는 감이 있고. 근데 그게 자꾸 그게 머뭇머뭇 멈칫멈칫 한다 그래서 결국은 안 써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계약이 파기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의리가 있어도 대가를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써야 할 이유가 없어지죠. 조금 그 부분은 좀 냉철하게 판단되어져서 정신 제대로 붙잡지 않으면 본인 자리를 지킬 수 없을 걸로도 보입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는 순간 정말 끝나는 거예요. 계속 쌓여왔어요. 뭐가 됐든 이게 운동하려고 살아왔는데 어쩔 수 없는 연예인 같은 삶을 살고 있잖아요.
네.
일상생활도 불가능하고 사랑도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 이 나이에 가정도 이끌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나 뭐 때문에 살아야 되지? 더 이상 뭐 축구 선수로서는 나이도 먹어가고 더 뛸 수 없는 나이도 다가오고 이제 나 어떡하지? 그런 게 조금 있으셔. 근데 문제는 왜 꼭 축구를 그렇게 떠나야만 하지? 본인이 선생님을 해도 되잖아요. 되게 단순하시다. 진짜 이거 아니면 이거예요. 운동선수 아님 말고 모르겠어. 뭘 하면서 살아야 될지 몰라.
그렇죠.
그게 문제다. 답답한 사람, 이 사람 좀 옆에서 잘 잡아줘야 돼요. 본인 인생을 통째로 잃어버린 상황이어서 지금 내가 없어졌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나쁜 생각할 수도 있어서 잘 잡아줘야 돼요. 착한 사람일수록 그 멘탈 흔들리는 게 세니까 그 무서운 아버지 화내지 말고 달래줬으면 좋겠네.
그러니까요.
아버지한테 혼날 것 같아. 너무 많이 혼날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들 좀 내놔야 되는데, 아빠가 놔야 되는데. 불쌍하다. 세계 최고긴 한데 불쌍한 면이 있네요.
그러게요.
안타깝습니다. 사건은 잘 마무리될 거예요.
다행이네요.
네. 너무 정확한 증거가 있대요. 그게 자기라는 증거가 있어서.
다행이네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손흥민 씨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벼락대신 윤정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